처음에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저는 좀 핑크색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히려 그때 아이린 언니는 왜 자기 핑크색이냐고 그랬었어요. 핑크색 오글거린다고. 근데 저는 난 내가 핑크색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비하인드가 있는 게 예전에 많이 말했던 것 같은데 슬기 언니가 주황색이고 제가 노란색이었어요. 그래서 분홍, 주황, 노랑, 파랑 이거였는데 딱 이제 저는 이제 노란색으로 염색을 하겠구나 밑에 이제 넷이서 이제 카니발을 타고 염색을 하러 가는 길이었거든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열심히 그 노란 색깔 투톤 머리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초록색을 하라고. 진짜 정말 갑자기 아, 너 상징색 노란색 아니고 초록색으로 바뀌었다고. 초록색 염색이 있나? <laughs> 아, 초록색깔 염색이 있긴 있어요? 근데 어떻게 말 잘 들어야죠. 근데 그때는 좀 받아들이기 좀 그랬는데 이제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고 이 초록색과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초록색만큼 눈이 편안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색이 없는 것 같아요. 질리지도 않고. 그래서 초록색은 이제 저한테 그냥 저 자체인 느낌? 하지만 다른 색들도 좋아합니다. 그냥 초록색은 그냥 바탕이 되는 색? 네. <laughs> 그리고